네.
아, 우리 마네자 아저씨. 난 또 동선 씨가 아는 아저씨인가 보다.
아니, 근데
어메! 이것저것 좀 하면 좀 단조로워.
음. 좀만 주세요. <laughs> 참기름.
대박이다, 이거 진짜. 이거 근데 우리 다 먹을 것 같아요.
아, 그래.
아니 왜?
누구라고 그랬어?
퀴즈 아니에요?
우와! 잘 먹겠습니다.
또 찍고 싶어요. 먹읍시다. 김치찌개 오랜만에 먹어요.
그니까.
우와! 우와! 이게 진짜 완전 묵은지인데, 완전.
먹어. 진짜.
그죠? 맛있어.
언니 간장 갖고 올까요?
네?
그냥 먹어도 아니
근데 좀 간이 있어요.
그러네요. 응, 응. 원하나요? 동선이 네 거 양념장 해올까?
뭐?
네가 만든 양념장.
뭐야? 아, 파쿠안.
그 로우 파르판?
Your.
그 쇼다리 남자.
응.
예, 아니에요. 걘 좀 길어요.
좀 더 이렇게,
아니요, 이만큼이에요.
좀 더 이렇게 막 말렸어요.
그래요, 저도 지금 말렸잖아요.
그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예, 그 정도 아니에요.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나를 받아라.
관종이라서 그래요.
너무 맛있겠네.
안녕하세요. 저희 포스터를 유판으로 쓰기 전에 마지막 작별 인사로 간략하게 소개만 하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매우 빳빳한 재질로 만들어져 있고 이걸 뽑는데 98달러가 소요됐어요. 일단 여기 보면 실험 기법이 잘 설명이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키운 췌장암 organoid들인데요. Day 1, Day 4, Day 5 하고 이거는 이제 이 culture들의 뭐라고 해야 돼? Parental culture인 organoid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나를 빨리 졸업시켜달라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럼 빨리 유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왜 이렇게 얇냐? 샤르피가.
여기까지.
이 모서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 나가면 아웃.
잘 나.
이게 우리의
오, 대박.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붙여야 돼.
어? 붙여야 돼.
그림을 또 그려야 돼.
네.
세 개네.
네 개, 네.
네 개?
4개.
여기 가운데 네 개?
조개 걸.
도개걸륜모.
걸, 유.
걸윷?
응.
네.
그리고
제가 은행을 담당했어.
대박.
꺼주고. 나랑 30개씩 껐지. 이거 한자예요?
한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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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글.
아, 언니 이거
윷을 가내 수공업하고 있군요.
와,
우리가 아마존에서 윷 살라고 어제 찾아봤어요.
맞아.
있어요?
응.
윷 게임.
대박.
YUT.
응.
<laughs>
몇 개?
이 윷 게임.
욕 같네요.
세 개는 먹어야 돼요.
오늘의 말. 다들 이거 먹습니다. 엎어라 뒤집어. 우리 둘이.
어, 이렇게 됐다.
오!
아, 그럼 자리 안 바꿔도 돼요.
네.
어,
순서대로. 둘이 둘이 던지세요. 그래서 많이 나오는 사람의 팀부터 시작.
몇 칸이죠? 5칸. 다 뒤집어지는
윷은
아니,
거지.
네 칸.
다 뒤집어야 뭐 아니에요? 아, 이게 그
그러니까 이거가
그러니까 이게 앞면이네.
뭐. 이게 뭐? 오케이.
이게 난 이게
이게 동그란 면이.
보고 이게 윷이고.
이게 4.
유시.
이게 4. 그리고 이게 5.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둘이 던져서 이게 앞면 이게 X가 많이 나온 사람의 팀이 먼저.
얘도 할,
시작. 이게 넘어가면 아웃입니다.
넘어가면 아웃이에요.
아, 진짜요?
네.
어, 언니 못해.
이게 먼저.
근데 이거 뭘 정해야 되지 않아?
말.
말도?
응.
뭐 할지 정하는 거.
응.
사탕,
사탕. 오케이.
내가 이거. 너랑.
시작.
할게요. 고!
뭐야, 윷.
이건 뭐죠? 걸.
아,
걸.
걸, 걸.
아, 헷갈려.
왜요? 백도 아니에요?
뒤잖아. 뒤잖아. 이게
아니, 근데
근데 뒤에
나와야지.
아,
백도인데?
이거 혼자 나와야 백도죠.
백도잖아. 이거
백도야!
뭐 다 아니
백도예요.
아니, 이게 백도야, 이게 백도야.
이렇게 나와야 백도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이게 백도야.
아니에요.
이렇게지.
난 이게 백도예요.
이게 백도야.
왜냐면 얘가 혼자 달라야 되잖아. 이렇게, 이거잖아요.
언니.
이게 그려진 게 보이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웃기네.
나 혼자 너무.
예능이네, 예능이야. 예능이네, 예능이네.
쓰게.
오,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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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윷, 윷, 윷.
아니, 너무 헷갈려서 사인을 좀 조그맣게 하면 안 돼요?
어.
유세 도.
도.
도. 아, 모네, 그러면. 뭐야, 이거.
다시 해봐.
야, 거의.
끝나겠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동선아, 너무하잖아.
아야, 나 이거 그럴 줄 알았냐?
끝나겠는데?
하나 남았어요.
씨.
아. 오, 잡았다!
뭐야!
안 좋은 선택이었어요.
희선 언니 완전 멋있어.
이야. 걸.
걸. 어?
아웃, 아웃.
에?
아웃!
에이, 에이.
아웃! 아, 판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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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독.
그래요. 에이, 그래, 뭐.
아웃.
그래.
맥도 가자!
백도 가자!
여기 아주 개다, 개다.
어, 얘 나오자.
나 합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납시다, 납시다.
나왔어요.
예!
하나만 들어갑시다.
제가 지금 개예요?
네, 개예요.
잡다! 한 번 더?
걸?
오, 잡혔어.
아, 잡혔어.
와, 아직 모른다 그랬잖아.
오, 그래.
도.
도.
오, 괜찮아.
이제 승부가 나오겠는데?
오!
아웃!
나갔죠. Sorry, man. 야, 야.
걸.
걸?
어떡해.
어떡해!
나란. 지금 스코어 3대3.
와, 윤 나오면 어떡해.
도개 걸윷. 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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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윷! 뭐, 이게 진짜 윷놀이의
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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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윷!
정.
아! 윷!
고!
희선 언니 백도만 말고. 아, 백도도 괜찮아.
아니, 백도 괜찮아, 백도도 괜찮아.
백도도 괜찮아.
아무거나 괜찮아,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웃.
아웃! 아웃!
말고.
아웃! 아웃! 아웃!
남자 아닌데.
걸개.
걸도. 걸. 걸개.
우와!
뭐, 우리 뭐.
세 개 없어, 세 개.
너무 많이 내가. 어, 윷.
윷! 야, 이거 아직 모른다.
어떡해?
어떡해.
개? 육개?
육개?
내려가야 돼.
하나, 둘, 셋, 넷, 육회.
야! 야!
오!
뭔 일단윷 일단윷 같은 소리.
일단 윷. 일단 윷. 네.
윷! 오! 어머!
못 나왔어.
뭐야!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래, 미쳤어!
윤목에?
미쳤어!
윤목에?
어떻게 아십니까?
도개 걸윷 모.
도개 걸윷 개?
도개 걸윷. 네.
다 돌았다, 다 돌았어.
야, 잠깐만.
뭐야 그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무조건 나가야 돼요, 알았죠?
아, 어떡해.
뭐야!
아, 도개 걸윷?
안 돼.
소름 돋아. 나 소름 돋아.
아, 걸러 끝나면?
언니 sufficiency였어요. <laughs> Sufficient condition이었어요, 언니.
다 업어주세요. <laughs> 업어주십시오.
아니야.
다 업어주세요.
언니 딱 잠깐.
아니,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업어주세요. 아니, 업어주세요.
어버, 어버, 어버. 아니, 걸 이상 나오면 끝이잖아.
아, 어떡해? 아, 할게요.
네 개가 동시에 들어간단 말입니까?
걸 이상 나오면 끝이잖아. 진짜. 진짜 말도 안 된다.
자, 4대1로 했는데 이겼습니다.
나 이런 적 없었는데?
4대1로 했는데 이겼습니다. 소감이, 지금 얼굴 안 나오고 있거든요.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이렇게 2019년 오늘 다 쓴 것 같네요.
아, 언니 오늘 무패예요?
어.
아니, 완패.
내 완패 뭐야, 완패.
아, 진짜 웃기다.
피버한 그런 essential, essential.
야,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된다. Necessary, sufficient, and essential.
내가 빠지면 하면 어떨지 궁금하다.
그럼 이제 <laughs>
나장
나장만, 나장만.
나장파.
확률 게임, 확률 게임.
아.
사승의 오늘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어떡해. 뭐, 이거 너무하잖아요.
아, 저 밥을 잘 먹여주셔가지고 <laughs> 제가 오늘
<laughs>
아.
제일 많은 거 먹은 것 같네요.
와, 진짜 개쩐다.
그래서.
대박.
아, 멘탈이 나갈 것 같아.